구독자가 이십만 명이 넘는 한 여행 유튜버가 방송 중에 자신이 키우던 반려견에게 무시무시한 폭언을 쏟아내는 장면입니다. 심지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반려견을 발로 차서 숨지게 했다며 범행 사실을 스스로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 외에도 고양이와 토끼 등 반려동물을 여러 차례 학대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다른 사건으로도 재판을 받고 있는 이 유튜버. 대체 그동안 무슨 짓을 벌인 걸까요?
자, 한때 구독자 이십만 명을 넘게 보유했던 한 여행 유튜버래요. 그런데 동물 학대 혐의로 지금 경찰 수사를 받게 됐습니다. 근데 지-, 그 채널이 지금 사용이 또 중지된 상태라고 해요.
그렇습니다. 구독자가 꽤 많이 된 그 비제이 활동을 하던 유튜버인데요. 지금, 지금 채널은 못 쓰고 있는데 화면으로 좀 보면 그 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 개를 이렇게 죽였는지 다른 개를 죽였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이 유튜브가 키우는 반려견 중에 하나를 아마 사망케 죽였던 상황이고요. 지난달 이십구일 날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로 고발장에 앞서서 수사가 지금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이 문제가 좀 있어요. 고소 내용에 보면 아내하고 유튜버가 다투는 과정에서 화를 못 참아서 반려견을 죽게 했다라는 내용도 있고요. 여기도 좀 충격이지만 더 충격적인 바로 그 직후인데 유튜브 방송을 합니다. 방송에서 내가 반려견을 발로 차서 죽였다라고 실시간 중에 이 시청자들한테 이것을 알렸습니다.
지금 뭐 어떤 분들은 채널 사용이 중지가 된 게 아니라 채널을 숨겼다라고도 말씀하시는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도 좀 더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런데 어, 그 동물을 학대하고 심지어 뭐 죽게 했다는 그 방송 영상은 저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자, 하지만 이 유튜버가 평소에 동물을 어떻게 학대했는지를 추정해 볼 수 있는 영상이 있어서 준비해 봤는데 뭐 아무래도 좀 보시기 불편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잠깐 보고 가시죠.
하, 너 방송 아니었으면 지금 지금 방송 아니었으면 너 날아갔다 진짜로. 네, 진짜 방송 아니었잖아요. 날아갔어요 진짜로. 오줌까지 싸. 미친놈이네 이거. 여기다가 풀세트네 그냥 풀세트. 아 아니네, 똥이었네. 놀러와. 나 잠깐 마이크 좀 끌게요. 잠깐만 여러분 놀러 놀러와 놀러와. 저 마이, 잠깐 마이크 좀 끌게요.
자, 마이크를 끈다고는 했지만 마이크가 계속 켜진 상태로 화면만 돌려놓고 저 짓을 했더라고요. 자, 박 교수님 반려견 키우시잖아요.
네.
예.
아, 진짜 욱하네요. 저 진짜 요만한 강아지, 하얀 요만한 강아지한테 정말 비겁하고 비열하고 치졸하게 본인의 감정을 다 풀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강아지 한 마리를 정말로 이제 죽였다고 전해지고 있는데 그 전에도 고양이, 토끼도 지금 음, 뭐 학대를 가하면서 영상을 촬영했다 지금 이런 제보도 있습니다. 그리고 더 걱정스러운 것은 이 한 마리가 숨진 이후에도 두 번을 더 두 차례 이상 반려견은 추가 분양을 받았대요. 정말 잘 예쁘게 키우려고 분양을 받았을까요? 이런 사람은 자기의 화풀이나 스트레스 해소, 뭐 아니면은 정말 뭐 영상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 바-, 그런 아이들을 데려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많은 연구에서 동물 학대를 한 사람들이 나중에는 그 대상을 사람으로 바꾼다는 연구가 많아요. 특히 이렇게 강아지, 어린 강아지를 학대한 사람들은 어린 아이들이라든가 아니면 노약자들을 상대로 범죄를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정말 그냥 가볍게 볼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 실제로 이 해당 유튜버 동물 학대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미성년자 의제 강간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건 또 무슨 얘기인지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자, 열세 살이 뜻하는 게 뭘까요?
네, 이 유튜버는 지난 유월 미성년자 의제 강간 등의 혐의로 불구속 기소돼서 현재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당시 열세 살에 불과했는데요. 이 중학생임을 알고 있음에도 약 이 년 동안 동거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최소 삼십사 회에 걸쳐서 피해자를 간음한 걸로 파악이 됐고요. 지난해 한 커뮤니티에 피해 당사자가 올린 글, 또 주변인들을 통해서 전해진 내용 등을 종합해보면 피해자는 당시 학교에서 불미스러운 일로 일 년 동안 휴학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집으로 찾아올까 봐 굉장히 불안했는데 당시 사귀고 있던 유튜버가 그렇게 불안하면 우리 집에 와 있으라고 하면서 동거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이 허락할 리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유튜버가 주변 여성 지인들을 동원해가지고 피해자가 잘 아는 언니와 함께 지내는 것처럼 속여서 허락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음. 자, 이 유튜버, 여행 유튜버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행 다닐 때 그 열세 살짜리 여자친구 데리고 다녔답니다. 어떻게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죠.
여러분들, 랑 이 년 동안 다 만나면서 단 하루도 떨어진 적 없었다.
예, 예, 예.
이 년 동안 맨날 같이 잤어요.
그 여행 갔을 때도.
어, 그때 트렁크에 숨어 있었지, 그때는.
그때도 따라왔어요? <laughs> 아, 진짜로 가다가?
어, 그때는 트렁크에 숨어서 방송할 때 몰래 숨도 안 쉬고, 이따가 밤, 밤에 호텔 가서 하고.
그 여자친구도 맨날 데리고 다녔어.
아, 그건 맞아. 성훈이 형 어디 트렁크에 있다가 이게 이렇게 운전하고 있어. 근데 한 번씩 방지턱을 우리가 한 번씩 해놓거든? 그러면 갑자기 뒤에서 이 소리 나거든, 여자 소리.
양 변호사님, 그 아유 그냥 정신이 혼미해집니다. 그냥.
아니 지금 사람을 차 트렁크에 싣고 다녔다는 얘기하면서 저렇게 웃고 낄낄대면서 할 내용이에요. 저걸 저렇게 공공연하게 아무리 온라인이라고 하지만 방송이랍시고 내걸고 저걸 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은 상황인데 이 피해자가 커뮤니티에 자세하게 내용을 올렸습니다. 여기저기 다닐 때 따라가기 싫었대요. 따라가기 싫었는데 트렁크에 태워서 돌아다녔다는 거고 트렁크에 있으니까 뭐 화장실을 제대로 가겠습니까? 밥도 굶었다라는 거예요. 해외 나가서도 똑같았다는 겁니다. 가기 싫다는데 저 유튜버라는 사람이 강제로 데리고 다녔다는 거고요. 심지어 뭐 국내에 있을 때도 집 밖으로 못 나가겠답니다. 집 밖으로 못 나가게 하고 씨씨티비 설치라고 친한 언니랑 메시지 한번 했다는데 그거 내용을 확인하려고 하다가 이걸 안 뺏기려고 하니까 휴대전화로 폭행을 하기도 했었고요. 심지어는 뭐 어, 해외에서 그냥 같이 다니다가 오토바이 뒷자리에 있는 사람을 넘어뜨려서 폭행하고 거기서 용서를, 용서해달라고 빌라고 만들어서 정말 죽을 것처럼 두려워서 그런 위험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잘못했던, 잘못한 것도 없는데 빌었던 그런 일까지 있다라는 건데 그 피해자가 지금 십 대라는 거 아니에요? 저는 도대체 저게 어떻게 저게 나, 이게 뭘 얘기를 하고 싶, 뭐가 자랑스러워서 저렇게 방송을 했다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저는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문제지만 이 플랫폼의 문제도 진짜 있는 것 같아요. 저걸 하, 참, 예, 뭐 그건 제가 저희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무려 이 년입니다. 미성년자인 피해자와 동거하는 그 집에서도 동물 학대가 이루어졌다는 어, 의혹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피해자에 따르면 이때도 샴 고양이 두 마리를 키웠는데 그중에 이제 한 마리를 죽인 겁니다. 그런데 어, 정말 아, 마음이 아프네요. 고양이를 일단 던졌고 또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렇게 고양이가 숨지게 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여자친구랑 정말 사소한 일로 말싸움이 났는데 그 말싸움이 나고 나서 고양이한테 화풀이를 한 거고요. 그 후에도 이제 박카스 병, 유리병도 바닥에 던지고 그 뚜껑은 또 여자친구라는 어린 친구한테 던져서 눈도 다쳤다고 하고요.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그 뒤로도 강아지 세 마리도 더 죽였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강아지, 고양이, 토끼 이걸 죽이는 게 한두 마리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알려진 것만 이만큼이지만 훨씬 더 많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심이 들고요. 그리고 또 이 뭐 여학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어린 여자친구가 나가면 거기 대놓고 너 조건 만남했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또 폭행도 하고 그랬고요. 또 네가 선, 손 들고 서 있지 않으면 세 시간 동안 손 들고 서 있지 않으면 이 강아지도 죽이겠다. 이런 식으로 또 폭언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아, 이자는 말이죠. 지인들과 이런 대화를 나눴다고 합니다. 그 장면도 잠깐 보고 가시죠.
저도 천만 원짜리 변호사 썼거든요. 아 근데 서로 사랑했기 때문에 빵을 안 간다고 하더라고. <laughs> 근데 벌금이 천 이천 나온대. 네. 형사, 형사 변호사를 두 명을 썼어. 네. 어. <laughs> 야! 아. 나 어제 그 고발도 들어와가지고 어쨌든 조사를 가야 돼. 고발까지 들어왔어.
천만 원짜리 변호사, 혹시 천 원짜리 변호사를 잘못 말한 거 아닐까요?
지금 뭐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미성년자 의제강간죄가 되고 이거는 벌금형 자체가 없습니다. 거의 기본적으로 뭐 징역 이 년, 삼 년 이상의 형에 해당하는 범죄가 되고 천만 원, 일억짜리 쓴다 해가지고 불가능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십삼 세에서 십육 세의 미성년자에 대해서 십구 세 이상인 사람이 간음, 추행만 해도 의제강간으로 처벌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강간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정도도 해도 크게 처벌이 받는데 이게 뭐 천만 원짜리, 뭐 일억짜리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의 징역형을 피하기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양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세요?
아, 똑같은 저거는요. 동의가, 동의가 그 어린 학생이 정상적인 동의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법으로 무슨 사랑이 아니라 이런 얘기를 하더라도 어떻게 열세 살짜리 학생에게 사랑이란 말을 자기가 한다는 것 자체가 아예 그건 사랑이라고 안 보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랑이라고. 보호해야 될 대상이죠. 보호해야 될 대상.
예. 뭐 이 두 분 변호사님이 일단 구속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 이렇게 전망을 내놓으셨는데, 자, 사실 저희가 이 유튜버에 대한 제보 정말 그동안 많이 받았었습니다. 어, 근데 저희가 에, 이걸 방송을 하지 않았던 것이 행여나 홍보가 될까 봐, 또 어, 이런 사람들이 저희가 방송을 한번 하게 되면 사건 반장에 나왔다고 그걸 훈장처럼 자랑을 해요. 그리고 저희가 그래서 방송을 한 의미를 잃어버린 경우가 왕왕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여기저기 온갖 사건 사고에 이름을 올리고 다녔다고요.
네, 앞서 다룬 동물학대 미성년자 의제 강간 외에도요, 지난해 한 여성 비제이 사망 사건에도 연루된 적이 있습니다. 여성 비제이가 남긴 유서에 이 유튜버 때문에 죽는 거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이 유튜버 해당 비제이를 자기 방송에 초대해서 모욕적인 상황을 유도했던 걸로 알려지기도 했고요. 또 별풍선을 받으려고 원전 폭발 사고로 출입이 통제된 일본 후쿠시마의 한 마을을 방문해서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티비에서 영구 정지를 당한 이후에는 이 방송 중에 신체 노출 때문이기도 한 걸로 알려졌습니다.